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평생 가장 탁월한 선택, 요리보다 쉬운 돈 만드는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여러분에게 비트코인 등 코인 가격을 몇 시간 전, 일 주, 삼 주 전에 일기예보처럼 미리 알려주고 가격의 등락을 내비게이션처럼 안내받으면 여러분에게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여러분 이것을 알아봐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자, 자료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되겠는데요. 비트코인이 현재 동영상 찍는 현재 시간에 사만 이천오백 달러 정도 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일 이내에, 이 일 이내에 사만 천 언저리까지 떨어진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어, 매도를 해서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삼 주를 보니까 현재 사만 이천 언저리 갔던 것이 사만 육천 대까지 오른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보면 중간에 사만 대까지, 사만 달러까지 떨어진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만 구천 달러까지 오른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주 이내, 삼 주 이내에 여기에 약 십이, 삼 퍼센트의 차익이 생기겠죠. 그럼 여기서 매도를, 매수를 해서 매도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될까요? 십이, 삼 퍼센트의, 퍼센트의 소득이 생기잖아요. 이런 것을 내비게이션처럼 일기예보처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내비게이션처럼 여기서 L에서 알에스아이 L에서 사서 엘 투에서 이렇게 L, L과 엘 투가 떴을 때 매입해서 일 퍼센트 팔도 되겠고 더 끌고 가도 되겠죠. 이 정보를 정확하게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실패의 근본 원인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내 자금을 내가 통제하지 못하는 것이고 내 호주머니에서 다른 사람, 다른 회사에다가 투자해서 그 돈은 내 돈이 아니라 그 사람 것, 그 회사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리트는 결코 회사나 다른 사람에게 투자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등 내 것을 내 거래소, 내 은행에서 스스로 코인 가격 예측 시그널 정보에 따라서 스스로 진행하기 때문에 매우 안전하다라는 것입니다. 일기예보처럼 내비게이션처럼 실시간 가격의 등락, 이 일, 삼 주 가격 변화라든지 이런 정보를 받아서 이십, 삼십 대는 말할 것도 없고 팔십 대도 하루에 일 퍼센트, 한 달에 삼십 퍼센트를 쉽게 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시드가 삼천이라면 매월 천만 원, 일억이라면 어떻게 될까요?